내가 가진 잠재력, 내가 가진 능력 모두 뽐내기에는 이곳 부산, 대한민국은 무대가 좁다 하시는 분들은 주목해 주세요. 이론이면 이론, 실습이면 실습, 그리고 나아가 배운 것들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글로벌 무대까지 탄탄하게 준비된 대학이 있습니다. 바로 와이즈유 영산대학교로 함께 가보시죠.
세계로 나아가는 지혜로운 대학, 산학협력 기반의 교육 명품대학. 여기는 와이즈유 영산대학교입니다. 전 세계로 나아갈 인재를 양성하는 영산대학교는 교육도 남다릅니다. 지난해 세계 대학평가기관인 영국의 큐에스평가에서 영산대학교가 Hospitality and Leisure Management, 호텔 관광 레저 분야 세계 사십육 위를 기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Performing Arts 공연 예술 분야에서도 백일 위에서 백오십 위권 내에 진입하며 공연 예술 분야의 우수한 대학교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이러한 기록들은 영산대학교가 관광 마이스, 문화 컨텐츠, 웰니스 분야의 강한 대학임을 증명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학 알림이 공시 기준 영산대학교의 취업률은 육십칠 점 육 퍼센트로 부울경 사립대 중 일 등을 기록했습니다. 영산대학교는 해운대와 양산 두 개 캠퍼스를 운영하며 보다 세밀하게 교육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글로벌 캠퍼스, 사이버 캠퍼스, 나노 디그리 캠퍼스, 라이즈 캠퍼스 등 사 대 혁신 과제를 실현하며 미래 사회를 지혜롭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양산 캠퍼스와 해운대 캠퍼스의 지씨존은 원어민 영어 선생님이 상주해 있어 언제든지 영어로 대화하며 차별화된 영어 회화 수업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양산 캠퍼스 플레이그라운드는 휴게와 놀이, 운동 공간으로 구성돼 교육 이외에도 재학생들이 머물기 좋은 캠퍼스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운대 캠퍼스에는 복합 문화예술 공간인 성심 오디토리움이 있습니다. 부대시설인 학천홀과 함께 문화예술공연, 전시, 학술대회 등 다양한 행사를 운영하며 대학의 수익성 강화 및 지역민과 대학 구성원의 문화갈등 해소 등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야, 지금 제가 와 있는 이곳이 바로 성심 오디토리움인데요. 야, 둘러보니까 뭐 연극, 공연, 학술대회, 전시 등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상연할 수 있는 시설인 것 같습니다. 문화 콘텐츠의 진심인 영산대학교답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와, 진짜 멋집니다. 와.